6.25 혈전의 내막을 파헤치고 나 조웅천이 돌아왔다. 내가 사랑하는 후배 한 명을 소개하려 한다. 박경완. SK 안방마님의 자리를 넘어 올해엔 주장으로까지 고생하고 있다.
기다려.
내가 출장했던 두산과의 더블헤더 2차전은 박경완에게도 뜻깊은 경기였다. 박경완의 통산 299호 홈런. 하나만 치면 300홈런이다. 300홈런의 기록을 세운 선수는 이제껏 단 4명밖에 없다. 하나만 더 치면 그 놀라운 기록에 동참하게 된다. 박경완은 얼마나 들떴을까.
뭐 야구 끝날 때까지 뭐 그거 못 치겠지. 치긴 치겠는데 뭐 기록을 빨리 세우면 좋겠지만 아직 시즌도 많이 남았고 그러니까 내 기록보다는 기록도 빨리 세우면 좋겠지만 뭐 시간이 가면은 자연적으로 300 홈런은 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팀이 우선이니까 개인적인 목표보다는 이제 고참으로서는 이제 팀이 우선이니까 좀 팀이 좀 잘 나갔으면 좋겠어.
인터뷰는 주장답게 했지만 그래도 박경완의 만면에 가득한 미소로 봐선 300홈런을 내심 기다리는 눈치다. 야구인들의 모든 관심이 박경완에게 집중되었다.
준비해야지. 몇 시야 지금?
다음.
300 홈런 치면 해줄게.
300 홈런 치면 꼭 해주세요.
지금 들어와.
네?
들어오면 해줄게 여기.
아, 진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 들어와. 애들 지금 두 명 다 먹고 있으니까. 빨리 와.
들어가요, 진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안 돼, 들어오면 안 돼.
경기 초반 기세는 기아가 잡아나갔다. 최희섭의 안타에 정근우의 실책까지 겹쳐 기아는 2대0으로 앞서 나갔다. 하지만 언제나 그랬듯이 박경완은 흔들리지 않는다.
투수를 안정시키는 노련한 리드에 도루를 잡는 실력까지 역시 국내 최고, 아니 세계 최고 수준의 포수다. 내 말이 틀린 게 아니다. 우리 팀에 오는 모든 용병 투수들이 박경완을 세계 최고의 포수인 로드리게스에 비교하곤 한다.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일단 경완이를 중심으로 모든 걸 다 일단은 만들어져 있어요. 투수라는 그 능력 자체가 그렇게 저희 쪽 입장에서 냉정하게 판단할 때는 이렇게 뛰어난 피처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그 능력을 발굴해내기도 하고 잘 써주기도 하고 하는 사람을 누군가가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뭐 포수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이 야구의 그 풍설이 우승팀에는 좋은 포수가 있다. 그 조건 중에 하나를 뽑으니까.
3대3으로 팽팽하던 9회 초 박경완이 타석에 들어섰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 팀의 모든 선수들이 300 홈런을 기대하고 있었다. 박경완이 베이스를 돌다 넘어졌다. 심상치 않아 보인다. 그래도 박경완은
아, 거기로 간 거?
예, 기어서 가셨잖아요.
응. 아, 아니야. 다 할 수 있었던 거지. 나만 그랬겠어. 상황이 되게 중요한 상황인데 그냥 그때는 나도 모르게 그냥 가서 모르겠어. 나 그냥 나도 모르게 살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밖에 없었으니까 거기서 쓰러지면 안 되지. 아유, 대구로 내가 선두 타자였고 나가기 전부터 살아나가야 된다는 그런 좀 생각을 많이 갖고 나갔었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행동이 나오지 않았을까.
감독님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박경완의 부상은 우리 팀 전력에 엄청난 손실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경완이는 그 자리에서 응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후송됐다.
박경완이 없어서였을까? 승부는 3대3 무승부로 끝이 났다. 팀의 근심은 비로소 시작됐다. 박경완의 부상이 경미하길 모두가 바랬다. 검사 결과는 아킬레스건 파열. 이번 시즌이 끝날 때까지 박경완은 뛰지 못할 수도 있다.
안 들었는데 이거 한번 에이, 안 들었는데. 네, 조금만 참으세요.
경기 끝나기 무섭게 감독님이 제일 먼저 병원을 찾았다.
아픈데 원래 아픈 데가 이쪽에
네, 양쪽 이쪽은 좀 많이 아팠었고 이쪽은 좀 그나마 좀 덜 아파서.
배에서 발발 들어.
네, 다 꾹꾹 돌면서.
자신의 300홈런이 날아간 아쉬움보다 팀과 감독님에게 더 미안했다고 한다.
그래. 가방은 네가 챙겨갖고 내 자리에다.
감독님은 그런 박경완이 안쓰러웠다. 박경완의 부모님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감독님은 아킬레스건 전문의를 직접 수색하셨다.
지금 부모님이 누구 자리 가면 돼. 하여튼 전화 이 전화를 줘. 누구 자리 가면 되는지.
그냥 매번 보여주더라고. 텔레비로 매번 나오더라고. 그래서 이건 보통 일이 아니고 이건 심각하구나 이거 싶더라고. 그래서 네, 바로 지금 수술을 해야 할란가.
전주에서 바로 광주로.
응급치료만 끝내고 수술을 위해 서울의 큰 병원으로 옮겨졌다.
다음 날
누구가 아까 뭐 선수가 그러더라고. 우리 팀 전력의 절반인데 경완이 형이. 예. 감독님도 그 정도로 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사실. 절반인데 정근우가 선배 이제 저희 쳐야 되니까 선배 이제 그만 치자 그랬더니 경완이가 그러더라고요. 아, 니들은 이제 칠 날이 많지만 나는 이제 칠 날이 별로 없다. 그래서 한 번 더 치겠대요. 예? 근데 어제 딱 쓰러지고 나니까 그게 그 말이, 예?
애원했구만, 애원. 애원하고 갔구만.
그 말이 딱 떠오르더라고.
결과는 박경완 주장 잘못 시켰어. 그래서 책임 때문에 말을 못하고 무리가 있었지 않냐 싶기도 해. 그것도 있지 않냐 싶어. 편하게 해줘야 되는데 너도 잘못했어.
나 조웅천은 광주 경기 이후 다시 재활군에 합류했다. 나도 힘들지만 더 힘들 후배를 찾아가는 게 선배의 도리가 아닌가. 심심할 텐데 야구공이나 손에 쥐어줘야겠다.
박경완 선수를 SK 전력의 절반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뭐 그런 말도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니죠. 사실 경완이가 진짜 어떻게 이런 말 들으면 좋지만은 머리가 되게 좋아요. 얘가 사람들의 심리를 읽는다고 하나? 저도 경완이 볼 배합을 보면서 지금까지 많이 오랫동안 했지만은 많이 배워요. 걔한테도. 그 수싸움을 앞서가는 그 리드가 아닌가 결과를 놓고 보면은 그런 게 많았어요. 의외의 볼 배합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경완이하고 할 때는. 변화구를 노린 것 같다. 직구로 계속. 그게 좀 다른 캐쳐들하고 많이 좀 다른 점이, 예. 그게 자기가 웬만한 자신감이 없으면 그렇게 안 하거든요. 역대 최고의 포수라고 봐야죠. 앞으로 경완이 같은 포수가 나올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야, 이거 테니스 코트도 만들어줬어? 야, 이거 쾌유를 빌려면 이거 이런 거 말고 이런 큰 화환 하나 갖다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축 2번. <laughs> 어? 야, 축 2번.
이번은 아니다.
언제까지 있냐?
모르겠어요.
모른다고?
죽을 것 같아.
왜 답답해서? 어디 한 번씩 돌아다니고 하긴 하냐? 바람 쐬러? 이 앞에?
네. 휠체어 타고 엄청 간지러워.
원래 어떤 사람도 보면은 통깁스 말고 반깁스 하면은 이런 꼬챙이 만들어갖고 막 이렇게 막 밀고. 아, 이거 만든 거야? <laughs> 야, 이게 어떻게 들어가 이게? 들어가냐?
이거를
어?
뒤로. 뒤에 가지러.
그러니까.
진짜 시원해.
아, 그래? 일부러 하나 남겨놨더만. 진짜. 아유, 나 진짜. 야.
형, 야구 생각 안 하게 좀 해줘.
올해.
야구 생각하면 짜증나. 힘들어.
오늘 연습하는 거 보니까 299 써있더라. 어? 이것도 아홉수냐?
형 진짜 바란스 진짜 좋았어. 어? 그래 잘 갖고 왔다. 아,
네, 내가 딱 느낌이 너 이걸 갖고 놀아가지고, 어? 좀 해야지.
최고의 선물이다. 최고의 선물.
그럼 너 몸 나을 때 이거 꽉 가지고 있다가 이거 풀자마자 바로 공 던질 수 있게끔 벽치기 하고 있어, 벽치기.
이게 최고의 선물이야.
<laughs> 아, 근데 색깔을 왜 이걸로 했어? 아, 남사스럽다. 야. 일부러 이 색을 한 거야?
예. 눈에 잘 띄어야 사람들이 조심한다고.
아, 원래 초록색으로 하잖아.
예.
<laughs> 나 보기는 많이 봤는데.
이 병원에 이거 한 사람 나밖에 없는 것 같아. 이 생각한 사람.
혹시요, 유성 매직 있어요? 박경완 선수한테 사인을 받으려고.
299 홈런에서 딱 걸려 넘어졌는데 얼마나 안타까울까. 내가 위로해 줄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없다.
갑자기 급조했다, 급조.
맞아, 맞아, 맞아. 포신.
야, 어? 감독님이 야신이잖아.
만 포신이야?
박경완 포신, 포신. 급조, 급조. 돌아 오너라. 올 사람 없어 이제. <laughs>
그런데 박경완이 빠지고 터져날 것만 같은 우리 팀에 새순이 돋아났다. 경완이의 그늘에 가려 늘 백업 포수에 머물러 있던 성호가 수비는 물론이고 공격에서까지 엄청난 활약을 보이며 무려 팀의 7연승을 이끈 것이다. 지난 1일 한화전에선 통쾌한 결승 홈런으로 생애 처음 수훈 타자로 선정되기도 했다.
아, 근데 뭐, 내 선배님이 빨리 KO 하셔서 빨리 와야지. 선배님이 여지껏 SK의 기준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거기에 이제 선배님이 해놓은 거에 다시 조금씩 거기서 뒷받침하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선배님이 빨리 <laughs> KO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경완이의 전설도 이대로 끝나는 것일까?
나이가 먹긴 먹었나 보다.
형, 몇 년 차요 우리가?
어? 야, 옛날에 <laughs> 어?
참 진짜.
그때 생각나냐? 현대에서 트레이드 됐을 때 방에 와가지고 막 울고 할 때 <laughs> 나 진짜
그치. 예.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진짜 그때 진짜 시간 빠르지 않냐? 벌써 10년이야.
그때가 10년 지났어.
이게 10년이야 벌써. 아, 그때는 세상 그냥 다 무너지는 것 같은 막 그런 느낌 들고 그랬었는데 이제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네.
접어야 될 때가 왔어.
하나의 추억이 됐다, 추억.
이제 형이랑 나랑 이제 코치로 만나면 되잖아.
이제
형 투수 코치, 나 배터리 코치 만나면 되잖아.
접어야 될 때가. 그렇지. 이상하게 니하고는 떨어질 것 같지가 않는 그런 생각 있잖아.
안 떨어진다니까 형이랑 나랑.
그러니까 희한하지.
아직은 아닌 것 같다. 고맙게도 후배들이 박경완의 빈자리를 그리워하고 있다.
나 좀 잘린다 이거지.
너무 작나 형?
20한테 쳐가지고.
자신들의 모자에 박경완의 등번호인 26을 적고 있었다.
아, 그치, 산만하게 소심하게.
왜 이런 크게 쓰면 또 안 이뻐.
뭐냐 그게 쪽팔리게. 야, 다시 써, 다시 써, 다시 써. 야, 모자 써줄게 줘봐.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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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여기다가 여기다 제발.
싫어. 알았어, 놔. 알았어. 기도나 해 가서.
야, 이렇게 된다. 잘 봐라.
아, 형 이거 너무 커 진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와.
이렇게 된다. 박경완 선배 사랑하는 만큼 사랑하는 만큼 써야지.
사랑하는데.
얼마큼 사랑해?
더 크게 더.
네, 형.
더, 더, 더. 그래, 그래.
인간적으로 너무 크다.
더, 더. 사랑하는 만큼만.
동아야, 나 좀 쳐줘봐. 96번. 어. 저거라고 때 이상하게 저건 좀 이상하죠? 이상한가?
병원에 있지만 그의 역할은 경기장에서 오늘도 진행되고 있다. 나는 박경완을 통해서 깨달았다. 선배의 전설은 선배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 후배들과 함께 만들어 온 것임을. 나의 긴 재활도 다시 시작됐지만 그들과 함께하기에 외롭지 않을 것이다. 아마 박경완도 같은 생각일 것이다.